자, 지난번에는 저와 여러분들이 체의 어, 스텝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떤 단계로 어떻게 진행되어지는지 간략하게 보았고요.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 같이 체의 다양한 접근법에 대해서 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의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위해 다양한 접근법은 여러 상황에 따라 사용할 수 있어요. 가장 일반적인 모델은 성공 가능성이 높은 지역사회 기반형 모델을 저희가 사용하고 있고요. 또한 대상 지역의 어, 특성에 따라 적용할 수 있는 가족형, 교회형, 정부형의 모델을 접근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지역사회 기반형 모델입니다. 지역사회 기반 모델은 가장 기본적인 모델이면서 성공 가능성이 높아 현장에서 주로 사용이 되어지고 있어요. 체가 지역사회에 의해 주도가 되면 마을 사람들은 그들의, 그들 자신의 삶과 그들의 이웃에 대해 더불어서 책임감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주인의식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지역사회 내에 사망률과 질병 감염률이 감소하고 어린이들은 더 이상 영양실조에 걸리지 않고 이웃들은 서로 조화를 이루며 살고 가족은 건강한 관계를 이루게 됩니다. 복음은 전파되고 교회들은 성장하고 공동체는 총체적으로 건강하게 되죠. 이 모델은 열린 지역에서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어요. 체팀은 대상 지역인 target area의 주요 인물을 접촉을 하게 됩니다. 일명 저희는 키 맨이라고 해요. Key man. 그 팀은 삼 일간 비전 워크숍을 편성하고 그 지역 지도자를 초대해서 체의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이 비전 세미나를 통해서 지도자들은 체의 잠재력을 평가하고 이것을 자기 지역사회 개발 사업의 일부로 사용할 수 있는지 여부를 결정하게 되죠. 또한 지도자들은 해당 지역 안에서 체의 사역 비전을 나눈 다음 지역 훈련팀, local training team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역 훈련팀을 구성하여 체팀으로부터 티오티 일, 이, 삼를 훈련받게 합니다. 티오티 원 이후 훈련팀은 체가 제공하는 기본 양식을 사용해서 대상 지역사회를 어, 정보를 수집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티오티 원에서 훈련을 배웠던, 교육을 받았던 선정 기준의 양식을 사용하고 지역들을 선정하게 되죠. 그 다음 참여 학습 및 행동 피엘에이 또는 학생 신체 검사, 겨자씨 프로젝트 아니면 워크숍과 같은 도구를 사용해서 지역사회 계몽 및 동원 프로세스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계몽 세미나를 열어 지역사회 주민들에게 체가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죠.
자, 체팀은 위원회와 요원들의 교육을 위해 구성된 티오티 투 단계를 훈련팀에게 가르칩니다. 지역사회는 CHE 프로그램을 관리하며 지도할 일곱 명에서 열한 명으로 구성된 위원회 위원들을 선출을 합니다. 훈련팀은 그 위원들을 위해 대략 열여덟 시간의 초기 교육을 실시하고요. 그리고 여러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들에게 멘토링을 계속적으로 하게 됩니다. 초기 교육을 받은 위원회는 훈련팀에 의해 훈련을 받은, 받을 열다섯 명에서 스물다섯 명 CHE 요원들을 선정하게 돼요. 이들을 위한 CHE 훈련은 총 삼십 일에서 사십 일 동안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두 번에 걸쳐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요원들은 매 항목마다 육체적 주제와 영적인 주제, 또 사회, 사회 이슈들을 또 교육을 받게 돼요. 그리고 그들은 훈련을 통해 배운 내용들과 학습을 통해 깨달은 경험들, 그것을 가지고 열 가정에서 열다섯 가정의 이웃을 정기적으로 방문하도록 하게 합니다. 그 결과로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웃들은 성장그룹, 그로스 그룹이죠. 편입되어서 양육 프로그램에 따라 재교육을 받게 돼요. 지역사회 프로젝트들은 지역 주민들을 동원시키는 위원회와 전문 기술을 배운 요원들로 시작이 됩니다. 여기는 훈련팀이 포함되지 않아요. 외부로부터 온 자금이나 자원, 그리고 인력이 아니라 내부로부터 지역사회의 자원들을 최대한 활용하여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진행하며 평가하게 됩니다. 여기서 체팀의 역할은 지역사회의 동기를 부여시키고 구성된 훈련팀을 훈련시키는 것이죠. 또한 위원회와 요원들을 멘토하고 상담합니다. 그렇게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지역사회와 함께 일을 한 후 훈련팀이 그들 스스로 인근 지역사회에 multiplication이죠. 인근 지역사회에 체를 공유할 수 있고 또 CHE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이 배양됐으면 체팀은 그 지역에서 철수합니다. 두 번째는 가족 기반형 모델이에요. 적대적이고 교회가 없는 비그리스도인 지역인 창의적 접근 지역에서 가족을 기반으로 한 모델을 사용을 합니다. 체는 이 지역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고자 하는 그리스도인 가족을 찾거나 또는 이 지역으로 이사할 그리스도인 가족으로부터 이 Family Basic CHE Approach를 시작할 수 있어요.
이 가족 구성원들은 체팀 또는 훈련팀으로부터 훈련을 받고 이웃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그 지역사회의 좋은 모델이 될 뿐만 아니라 그들이 배운 것을 이웃들에게 나누도록 장려를 하죠. 마을 사람들이 그리스도께 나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통합적인 사역의 혜택을 보게 될 때 최종적으로 지역사회 모델로 발전하게 됩니다. 자, 그 가족을 훈련시킬 때에는 체요원과 훈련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혼합교육 과정으로 진행이 되어져요. 왜냐하면 위원회를 구성할 수가 없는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주요 역할은 어, 위원회도 되지만 주 역할은 보건요원입니다. 체요원의 역할을 주요로 하고 있어요. 또한 그들은 체요원의 역할을 잘 감당해서 열매를 맺고 사람들을 제자 훈련시켜서 가능한 많은 수의 체요원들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 가족의 부부는 훈련자 역할을 맡아 지역 주민들을 그리스도께로 나아오도록 하고 교회에 기반을 둔 체 프로그램을 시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가정은 추후에 지역사회 모델로 발전시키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가족 모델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사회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이웃들을 건강에 관련된 주제와 더불어서 영적 주제로 도덕적 가치, moral value에 관한 주제에 대해 매주 수업에 초대할 수 있어요. 영적으로 열린 사람들은 성경 공부 모임에 초대되어서 새신자 공부에서부터 풍성한 그리스도의 삶을 배우게 됩니다. 이 어, 가족 기반형 모델이 적합할 수 있는 배경은 어, 이와 같아요. 지역사회가 아, 기독교에 적대적이거나 복음 전파의 제한인 지역, 힌두교나 이슬람이나 불교 지역에서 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상 지역의 target area 근처에 교회가 없거나 또 기독교인이 거의 없는 지역에서 이 모델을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그리스도인 가정이 체훈련을 받고 지역 주민들을 위해 봉사하기로 헌신하고 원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체를 통해 교회 개척 전략으로서 사용할 수 있고요. 공동체 조직이 정부로부터 위협을 받는 공산국가에서도 이 Family Basic Approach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지역사회 기반 모델이 지역사회로부터 거부될 수 있는 지역에서도 이 가정 기반형 모델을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세 번째 모델은요, 교회 기반과 계시형 모델입니다. 지역사회가 너무 크거나 또 지역사회 연계, 연계성이 약할 경우, 예를 들면 도심지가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교회 모델을 통해서 시작할 수 있어요. 이 모델에는 두 개의 다른 형태가 있는데요. 하나는 교회 기반형 Church Basic Approach 접근법이고요. 다른 하나는 교회 개시형입니다. Church Initiated 접근법이에요.
교회 기반형 접근법은 지역사회 안에서 체에 대해 열린 교회가 하나뿐일 때, 또 체위원회와 체요원들을 그 교회의 성도들로 구성하게 됩니다. 장점으로는 교회가 주도자의 역할, 그 계시형의 역할로서 지역사회를 위해 무언가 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장점을 갖고 있지만, 반면에 단점으로는 지역사회의 주인의식이 적거나 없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 이 프로젝트는 저 교회에서 해주는 거야. 우리는 그냥 observe 하면 돼 라는 생각을 갖게 하거든요. 두 번째 유형은 교회 개시형이에요. 이 접근법은 훈련팀이 교회 내에서 있는 것입니다. 교회 내에서 훈련팀이 있어서 지역사회 안으로 들어가는 방식이에요. 이 접근 방식은 교회의 outreach 지역에 접목하면 아주 좋은 접근법입니다. 교회 안에서 채훈련받은 훈련팀이 지역사회에 들어가서, 교회 성도들이 아니에요. 교회, 지역사회 안에 들어가서 그 지역 주민들을 체위원회와 체요원들로 세우고 주인의식을 가지도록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 지역사회 안에 교회가 하나 이상 있다면 이 모든 교회들이 이 사역에 함께 involve해서 사역해서 체위원회를 구성하고 체요원들을 선출할 수 있습니다. 교회들은 이 전략을 교인들에게 독점적으로 사용하기보다는 그들의 믿지 않는 이웃들을 위한 총체적인 방법으로 다가가는 수단으로 사용해야 돼요. 개별 교회는 광범위한 지역사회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는 충분한 인원이나 자원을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지역 교회들이 참여해서 인원과 자원들을 충분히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 모델에서 시작하기 가장 좋은 방법은 교회 지도자들을 위한 비전 워크숍으로 초대를 하는 거예요. 그 후에 이들은 교인들과 교회가 속한 지역 주민들에게 체를 소개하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이 프로그램의 성공을 위해서 교회는 전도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지역사회 안에서 봉사해야 한다는 의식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교회는 지역사회 개발을 사역으로서 봐야 하고 그리스도를 위해 그들의 지역사회가 변화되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를 위해서는 교회 지도자들 뿐만 아니라 성도들과 함께 미래에 대해 구상하고 계획을 같이 해야 합니다. 함께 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는 이 전략을 교인들을 위해서 사용하기보다는 이웃들, 믿지 않는 난 크리스찬들, 또 지역사회들을 향해 총체적인 방법으로 다가갈 수 있는 수단으로 삼아야 합니다.
체는 교회를 통해서 지역사회를 도우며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그들이 그 계획을 실천하도록 돕습니다. 교회는 지역 주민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도록 돕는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 해요. 영적인 부흥만 도우는 것이 아니라 총체적으로 지역 주민들을 도와야 합니다. 교회 기반형 접근법의 특징들을 말씀을 드리면 공통성이 거의 없는 지역사회에서는 교회 기반형 접근법이 가장 좋은 대안입니다. 기독교인들이 소수인 지역과 지역사회가 교회 모델의 접근을 거부하는 지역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 교회가 도심 빈민 지역과 같은 곳에서 소급으로 들어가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회는 위원회와 보건요원들을 통해서 공동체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더욱 활동적이고 지속 가능할 수 있습니다. 교회 개시형 접근법은 교회는 어, 지역사회의 비기독교인인 체위원회와 체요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들에게 다가가서 그리스도인들을, 아, 그리스도를 전하고 또 어, 그들이 예수를 믿도록 헌신해야 합니다. 교회는 어, 주민들의 주인의식과 높은 참여 그리고 헌신을 유도하기 위해 프로그램 주도권을 기꺼이 포기하고 지역사회가 주인의식을 갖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 접근법입니다. 교회 협의회 또는 교단형 접근법인데요. 아, 새들백 교회 아시죠? 이천십칠 년도에 르완다 Peace Trip이라는 주제로 행사를 가졌어요. 새들백 교회는 세계 선교를 위해 피스의 원리를 만들었습니다. 이 원리에 따라 선교지의 화해를 증진시키는 교회를 개척하고 섬김의 지도자를 세우고 가난한 자들을 돕고 병든 자들을 돌봐주고 그리고 새로운 세대를 교육시키는 것입니다. 이 르완다 지역 교회들과 함께 협력하여 지역사회가 그리스도께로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왔던 것이죠. 또한 에이즈나 정수, 재난구호, 건강관리 및 고아돌봄에 대한 교육도 제공을 했다고 해요. 이 모델은 확대된 교회 기반형 모델입니다. 이 접근 방식은 교회를 하나님의 능력 있는 대리인으로 인정해서 교회의 힘을 실어주고 참여하는 교회들이 성장하도록 격려하기 위함입니다. 이 접근 방식은 외부 자원의 의존도를 최소화하고 자원, 그, 어, 특별히 그 로컬 지원을 최대화하는 것이죠. 그리고 새로운 지역들을 계속적으로 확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채팀은 지역 목회자들을 주요 지역 지도자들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교회 협회 또는 목회자의 협회, 교단을 조직하고 훈련을 시킬 수 있어요.
목회자 협회는 CHE 훈련을 받고 CHE 프로그램을 위한 협회로 또는 조정위원회로서 섬길 수 있습니다. 목회자 협회는 CHE팀으로부터 훈련을 받고 각 교회 내에서 훈련자들을 선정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각 교회의 훈련자들은 CHE팀으로부터 훈련을 받고 교회 내에서 CHE 요원들을 모집을 하고 그들을 코칭을 하게 됩니다. 또한 CHE 요원들로부터 어, 보고받은 내용들은 목회자 협회로 전달이 되고 훈련자들은 CHE 요원들과 지역사회를 동원해서 커뮤니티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평가하는 역할을 하게 되어 있어요. 반면에 각 교회 CHE 요원들은 교회 훈련자들로부터 훈련을 받게 되죠. 그리고 이들은 정기적으로 가정을 방문하고 소그룹을 인도하게 됩니다. 그들은 커뮤니티 프로젝트가 수행되도록 지역사회 협, 지역사회와 협력하고 훈련자들에게 그 내용들을 보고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되어 있어요. 정부 및 보건소 개시형 모델입니다. 일반 어, 개발도상 국가에서는 지역사회 보건 근로자들을 통한 어, 보건의료, 보건의료 체제를 <laughs> 확립을 하죠. 발음이 잘 안 되죠. 음. 만약 훈련팀이 이 시스템에 속해서 CHE 전략을 소개하면 그들은 지역사회 및 지역보건소로부터 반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연한 일 아닐까요? 이 경우 훈련팀은 중앙정부의 보건부와 또는 지방정부의 보건소와 계약을 체결을 하는 거죠. 엠오유나 엠오에이를 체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진료소와 응급치료소에서 제공하는 보건 서비스를 개선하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한 지방 내에 서른 개에서 만 개의 지역 진료소나 응급진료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 레벨의 주요 임무를 정부로부터 보수를 받고 치료나 보건 서비스를 제공하는 지역사회 보건 공무원들이 있습니다. Community health worker들이에요. 이 지역사회 보건 공무원으로 인하여 매우 높은 예방접종률, 병원에서 건강하게 출산하는 산모들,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기본보건 교육 때문에 예방, 예방 시스템이 매우 좋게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개선이 되고 있고요. 사실 이 사람들은 건강관리를 제공하는 의료 전문가에 전적으로 의존하잖아요. 그래서 이 접근법은 보건부나 하부 보건기관들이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 더 많은 책임과 양질의 보건 서비스를 갖도록 장려하는 것입니다. 중앙정부의 보건부나 또는 지방정부의 보건소와 협력 동의서를 체결한 후 훈련팀은 각 의료기관으로부터 온 보건공무원들을 그들의 지역사회 안에서 CHE 프로그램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일주일 동안 교육을 하는 거예요. 그 훈련에는 주요 건강에 대한 주제와 또 도덕적 가치 또는 성경 내용의 영적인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사회 보건 담당자들은 그들의 지역으로 돌아가서 각성 및 비전, 어, 세미나 및 각종 활동을 통해서 지역사회가 체에 동참하도록 하게 하죠. 그리고 지역사회 위원회를 구성하고 체요원들은 위원회가 선임하고 보건 담당자들은 그들을 훈련시킵니다. 그런 다음 훈련팀은 지역사회 보건 담당자들에게 그들의 위원회 구성원과 체요원들을 훈련하는 것과 도덕적 가치 또는 성경을 가르치는 데 도움을 주게 돼요. 또한 보건 담당자들은 체요원들이 지역사회의 좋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접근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접근법의 내용을 보시고 이 다이어그램을 보셨으면 맨 밑에 결과물이 다 뭐죠? 다 결과물이 뭡니까? 건강한 커뮤니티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리고 건강한 커뮤니티의 결과적인 목표물은 교회라는 거예요. 어, 교회를 개척하기 위해서, 어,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이 체해 프로그램을 하는 게 아니라 체해 사역을 하게 되면 어떠한 방식이든지 어떤 접근법을 사용하든지 최종 결과물은 교회가 탄생된다는 얘기입니다. 건물의 유형적인 교회가 아니에요. 무형적인 교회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믿음의 공동체가 생기는 것이에요. 더 좋은, 더 좋은 결과물들은 그들의 공동체가 스스로 유형의 건물인 교회를 건축을 할 수 있으면 더 좋겠죠. 그러나, 아, 그런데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접근법이 어렵다고요? 그래서 decision tree를 여러분에게 소개를 합니다. 이 팔로우 차트를 하나하나씩 따라가 보시면 돼요. 우리의 지역사회가 어떠한 상황인지 그 상황에 맞다면 yes or no, 맞으면 yes 라인을 쫓아가시고 아니면 다른 라인을 쫓아가시고, 다른 라인에 갔는데 또 다른 옵션들이 트리가 있잖아요. branches들이 있잖아요. 그 가지를 보시고 아, 이, 이, 이 상황은 우리 지역사회에 맞아. 그러면 내려가시고 아니면 또 반대로 no 쪽으로 가시고 어, 여기 맞아. 그러면 또 여기서 또 branch가 생기는데 여기서 맞아? Yes or no? No. 어, 그럼 여기는 우리는 Family Based Approach를 해야 되겠어. 아, 이쪽은 Community Based Approach를 해야 되겠어. 아, 여기는 government, 여기는 church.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접근법을 어, 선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가 무엇을 할까요? 지역사회 개발이잖아요. 개발에 대해서 동영상을 보며 우리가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체하십시오.